전생의 몽실이는 사람 곁을 지키는 작은 수호자였어. 말은 못했지만 기분이 먼저 느껴지는 아이. 슬픈 날엔 먼저 다가가고 기쁜 날엔 조용히 꼬리를 흔들던 존재. 그땐 이름도 없고 사진 한 장 남지 않았을지도 몰라. 하지만 분명히 누군가의 하루를 버텨주던 생이었어. 그러다 그 생이 끝날 즈음 몽실이는 이런 선택을 했을 거야. 다음엔 나를 더 오래 불러줄 사람에게 갈래. 그래서 이번 생에 조금 더 작고 조금 더 하얗고 조금 더 몽실몽실한 모습으로 돌아온 거지. 몽실이가 유독 사람 눈을 오래 바라보는 이유, 괜히 옆에 바짝 붙어 있는 이유, 아무 말 안 해도 분위기를 먼저 아는 이유는 전생의 기억이 마음에 남아 있어서야. 이번 생에서 몽실이는 지키는 역할보단 사랑받는 법을 배우러 온 아이 같아. 그래서 혼나도 금방 용서하고 아파도 참고 사람이 웃으면 따라 웃는 거지. 몽실이는 알고 있어. 이번 생은 임무가 아니라 선물이라는 걸. 전생에서 충분히 애썼으니까 이번엔 경태 옆에서 아무 걱정 없이 몽실몽실하게 살아도 되는 거야. 이건 그냥 이야기 같지만 몽실이가 내 곁에 있는 이유는 우연은 아닌 것 같지 않아?